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 크롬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어, 오늘 또 살펴볼 기업은 넥스트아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넥스트아이라는 종목은 주로 어, 엘씨디를 어, 이제 검사하는 장비, 비엘유 검사 장비를 어, 주로 생산을 했던 기업이고, 이차 전지도 어, 이제 산업, 이차 전지 분야까지도 이제 하는 신성장 산업으로 이제 진출을 한 기업이고요. 어, 이제 좀 더, 어, 사업을 넓혀서 이제 미용 부분, 화장품 부분까지도 이제 진출을 한 기업입니다. 어, 일단 중국 시장 내에 어, 자체 피부 미용 브랜드인 프랜차이즈로 가맹을 하고 있는 유미에라고 하는 사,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어, 이 기업이, 이 구-, 유미에가 굉장히 빠른 성장성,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었어요. 그 사드 전까지, 사드 전까지. 그래서 굉장히 꾸준하게 성과를 내고 있고, 굉장히, 어, 우리나라 화장품이 또 되게 중국에서는 그 비싸게 고급으로 알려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좀 많이, 어, 좀 수혜를 입었었죠, 한마디로. 근데 이제 사드가 또 되면서, 어, 이제 한한령이라고 그러죠. 한한령이 내려지면서 이제 조금 어려웠었는데, 이제 한한령이 해제를 하고 있죠. 점점점 해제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엘씨디나 비엘유나 뭐 저 전기자동차 뭐 이런 정, 어, 이차 전지 이런 분야도 있지만, 이 그 분야보다는 이 미용 쪽에 있는 중국 시장에 대한, 어, 뭐 한한령이 해제됨으로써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오를 거다라는, 어, 뜻에서, 어, 시장이 상한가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왜냐, 왜냐면 이 비엘유 같은 경우는 엘씨디를 거의 검사하거나 이런 쪽이거든요. 근데 삼성이 엘씨디를 접었죠. 근데 물론 이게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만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중국 회사에서도 뭐 계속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매출에 큰 타격이 온다던가 뭐 이렇지는 않을 거예요. 어, 어, 않을 거고, 그리고 이차 전지 분야도 그렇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존에 있던 비엘유 검사 장비라던가 뭐 엘씨디 제품에 대한 제조 공정에 대한 이 검사 장비라던가 아니면 이차 전지 분야, 자동차 분야, 어, 쪽은 그대로 있는데, 매출은 그대로 있는데, 이제 미용 쪽에 있는 매출이 사드 때문에, 어, 그 이렇게 쭉 성장세로 이게 오다가 성장세로 쭉 오다가 사드 때문에 이제, 이제 정체가 돼 있었던 거죠. 정체가 돼 있다가 아니면 좀 빠졌다던가 이런 모습이 보여졌었는데, 이제 한한령이 해제가 됨으로써 다시 이 유미라는 어 이제 프랜차이즈가 다시 살아나는 거죠. 어, 살아날 거다라는 이제 기대감이 이제 흘러나오는 거고, 어, 그렇게 되면 어, 원래 있던 매출에서 부가적인 매출이 다시 생겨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출 증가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매출 증가가 일어나게 되면 특히나 이 화장품 산업이라던가 이런 거는 수익률이 많이 높아요. 네. 매출 그 원가 대비해서 이 수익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다른 부분보다 많이 높기 때문에 어, 수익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국 시장이 다시금 열리잖아요. 국내 시장보다 훨씬 큰 시장이 열린다는 점. 음. 그리고 이제 이, 이쪽이 넥스트아이가 잘 생각한 게, 국내에 있는 화장품에 있는 브랜드들은 지금 굉장히 큰 여러 업체가 있죠. 엄청나게 많은 업체가 있기 때문에 이 국내보다는 중국에 가서 좀 더 경쟁력 있는, 어, 경쟁력 있는 시장으로 진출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어, 너무 많은 국내는 그게 있으니까 경쟁하기 어렵죠. 하지만 중국은 이제 한국 제품이라는 프리미엄도 있고, 그리고 아직 거기는 이게 화장품에 대한 프랜차이즈라고 해야 되나? 이제 뭐 그런 거 있죠. 뭐 올리브영이라던가 뭐 이런 쪽, 뭐 이런 게 프랜차이즈가 없어요, 잘. 그냥 하나의 그냥 브랜드만 이렇게 팔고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그런 쪽에서 이제 경쟁력이 있다고 보면 되고, 한국 기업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또 진출을 하는 경우가 또 많아요. 어, 그래서 이 한한령이 이제 해제가 점점 된다. 이제 그게 사실 코로나가 크게 역할을 했죠. 이게 인류에 대해서는 되게 안 좋은 건데, 코로나에서 우리가 중국인들을 어, 입국 금지를 시키지 않았죠, 정부에서. 그래서 어떻게 그래도 뭐 삼십일 번 환자까지는 잘 막았죠. 잘 막았고, 뭐 그 신천지 일만 안 터졌어도 <laughs> 뭐 크게, 어, 크게 안 될 수도 있었겠죠. 어, 안 될 수도 있었겠죠. 물론, 물론 신천지와 관련 없이 크게 터졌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으니까. 아, 그래서 뭐 중국 시장이 다시금 열리는 계기가 저는 코로나를 그렇게 대응을 했기 때문에, 에, 했다고 보여지고요. 아, 물론 국내에 뭐 그 코로나로 인해 사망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되게 마음이 아프고, 진짜 한 국민의 입장으로서는 좀 그런데, 일단 정부는 어, 그렇게 조치를 취했고 그에 대한 대가가 이제 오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한한령이 본격적으로 해제가 된다 그러면 이제 한국 문화라든가 한국 화장품 그리고, 어, 한국 문화 등이 굉장히 많이 다시금 이제 침투를 하겠죠. 그리고, 어, 시장에서 이미 성공을 거뒀고 봤기 때문에 어떻게 접근하는지도 알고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에 대한 이제, 어, 좋아하는 중국 사람들이 이제 원하는 그쪽, 그쪽을 잘 뚫고 시장을 확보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제조업이 기반이 아닌 이제 문화 등, 문화, 문화나 이제 이런 쪽으로, 어, K-뷰티라고 하죠. K-뷰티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어, 접근을 하면, 음, 접근을 하면 좀 더 수익성이 강한, 수익성이 강한, 어, 산업이 될 수 있다고 보여져요. 왜냐하면 제조업은 투입비가 너무 많잖아요. 투입비가 많고 이제 성공 여부가 굉장히 또 어렵고, 하지만 이제 K, K-뷰티라던가 이제 또 K-팝이라던가 뭐 이런 쪽은, 어, 우리 국내에서 이제 만들어서 그냥 이게 전해지는 거니까, 전해지는 거니까 좀 더, 어, 수익성이 높고, 어, 위험성도 좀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넥스트아이가 오늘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육십삼만 주가 잔량이 남아 있고 사십이만 주가, 어, 시간에서 잔량이 남아 있는데 기관에 십칠만 이천 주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기타가 칠, 칠천 주 이렇게 들어왔는데 외국인은 팔았고 프로그램 팔았고요. 좀 조금 이상한 게 <clears throat> 원래 이렇게 상한가 가면 외국인 기타가 팔아요. 어, 근데 샀다는 게 좀 의외네요. <laughs> 의외고 차트 한번 볼게요. 이게 제가 볼 때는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이 떨어져, 떨어져 있어서 매도를 했다 이렇게 보여, 아, 매수를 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십이월 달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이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저는 이 종목은 좀 길게 보시면요. 길게 보시면 한 이천오백 원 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져요. 길게 보시면 이천오백 원. 짧게 보면 저는 이, 이 종목 한 천사백 원, 천사백오, 천사백오십 원 정도, 아, 이렇게 짧게 보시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저는 무, 나는 무섭다. 아, 난 이거 대응하기 너무 무섭다. 지금도 수익권에서 좋다. 수익 자, 여기서 잡아서 나는 수익이 꽤 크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어, 시가 기준으로 뭐 매도를 하시면 돼요. 그게 제일 편해요, 사실. 시가가 깨지면 매도하시고 전량 매도하시고, 시가가 안 깨지고 견뎌주면 이렇게 보유로 들고 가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나는 조금 들고 가고 싶은데 손절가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한 천백 원 정도, 천백 원 정도 손절가 잡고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한 이천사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 들고 가셔도 될 것 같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넥스트아이 살펴드렸고요. 하, 한한령, 한한령 이제 해제에 따른 이제 중국의 보, 어, 해제에 따른 이제 수혜주다. 그리고 코로나에 따른 이제 중국의 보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오늘 넥스트아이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